자, 여러분들 이벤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퀴즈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퀴즈 제가 무슨 생각하고 있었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답에 한해서 선물 드릴게요. 선물은요? 없어요! 자, 오늘 new meta 철거 이즈리얼 가져왔습니다. 이거 댓글에 정말 많이 남겼어요. 저도 이제 연구를 좀 했죠. 이거 아이템 좀 많이 맞춰보고 하면서 어? 뭐야 이거 진짜 쓸만하겠다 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new meta의 핵심적인 거는요, 바로 주문력을 올려서 W 데미지 올리고 철거룬이 체력 비례예요. 그래서 체력과 주문력 같이 올려주는 아이템까지 가서 아주 그냥 타워를 없애버리는 그런 이즈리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하기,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다 하셨다고요? 미스 아니고 나이스. 영상 재밌게 보세요. 자, 일단 상대가 아 야스오만 아니면 됩니다. 근데 top이 잭스기 때문에 야스오가 swap을 해가지고 미, 미드로 올 수도 있어. 그럼 이제 저도 swap해야죠.
아니요, 똥인데.
어 뭐야, 룰루네. 룰루는 더 좋죠. 슛. 어, 이렇게. 호잇. 그렇지. 물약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게 도벽 룰루 너무 재밌어. 뭐가 나올지 너무 기대돼. 마나 받았고 오케이. 아이고, 돈도 벌고 체력도 벌고 마나도 공짜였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지금. 아! 하. 어? 여기서 킬각을 본다고요? 뭐하냐? 너 뭐하냐?
양어때?
뭐해? 아니 뭐해? 아! 아! 거기서 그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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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지금까지 날 미, 미행한 거야? 하지만 살았죠? 이게 Q스킬의 주문력 개수가 떨어졌거든요? 낮아졌어요, 십 퍼센트가. 그래가지고 좀 템 세팅이 에이피라서 좀 약해졌어요. 근데 그건 감수해야지 뭐. 오케이, 좋았고. 더블유 선만 딜이 안 나오죠. 라인 클리어가 안 돼. 그나마 Q선마를 하니까 라인 클리어 되고 poking도 되고 그런 거예요. W만으로는 poking이 안 되거든. 이것만으로 딜이 없잖아. 아유 좋아. 백 원. 그렇지. 아, 궁이 있었으면 잡는 그림이었는데. 점화나. 이상하다 했어. 저기서 저렇게 나한테 맞고 있을 리가 없거든요. 하지만 살았죠. 어딜 가, 어딜 임마. 어? 못 가지. 어, 잠깐만. 어디지 지금? 지금? 너 지금 어디쯤이냐? 어! 어 늦었! 어 늦었네.
재밌다.
어 어! 와 이거 아, 아 무효화 구체. 와 저것 때문에 살았네. 까비. 큐? 집 갔니 혹시 너? 그럼 철거를 한번 터트리고 가죠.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좀 딜이 많이 약하긴 할 건데 W랑 빵. 여러분들 그 중요한 건 한방 딜이었으니까. 예, 그죠? 리치베인 가면은 근데 타워 철거 더 좋아요 확실히. 자, 씨에스 두 배죠 지금 룰루랑. 룰루랑 씨에스 두 배 차이.
냥냥.
좋아 지금. 이제 블루 먹었으니까 견제합시다. 계속 하자 견제. 오케이, 마나 고맙구요.
가장이 무너지고.
어!
아니.
다시 한번 갑시다. 자, 철거룬. 자, 지금은 주문력도 좀 올라갔고. 슛, 빵. 어우, 좋아. 야, 딜 괜찮네. 쓸만요? 오, 야야야. 야, 때려. 잡았어. 와, 이걸 궁 쓴다고? <laughs> 와, 이걸? 와, 저걸 살리네. 야, 근데 폭딜 뭐냐, 나? 몰랐던 나를 알고 있어, 지금. 좋아. 빠지면, 어휴, 어휴. 빠지면 잡았죠.
양어때?
넌 날 무시했으면 안 돼. 자, 이 뉴메타 연운 안 가고요. 야, 룰루, 룰루, 룰루루 아래, 아래, 아래 가는 것 같은데? 벌써 갔네. 그럼 이제 저는 타워를 때리겠습니다. 이거 미드 깨자. 가자. 깼다, 이거. 이건 깼어. 자, 기를 모으고요. 빵. 깼지 뭐 이거. 어, 깼어 이제. 빵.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이것은 수류탄이요.
와, 반핀데 그냥? 브랜드 따냐? 따는 그림인데? 저야 포위에, 포위에. 아니, 잠깐 소라카님 오셨어야 되는데 바로. 아하, 너무 늦게 와버렸어.
Surprise, motherfucker.
아우, 야, 죽더라도 딜은 넣고. 야, 따보럼. 나 복수를 해야겠어. 와, 딜 봐. 와! 야, 포탑 철거도 나한테 맡기라고. 간다. 빵. 포탑에 팔백 들어갔는데 방금 딜? 야, 이거거든. 이게 이즈리얼이죠. 좋았어. 요것도 때리죠. 아, 쿨 타임이다. 그냥 때려볼까? 오, 그냥 W도 센데? 중간중간 리치베인 터트려주고. W. 와, 포탑 철거 실화냐? 어? 야, 마스터야 이거? 오케이, 점화 뺐고요. 아이고, 가겠습니다. 집 가자. 라일라에서 와야지.
Help me!
설마?
Help me!
설! 찰나의 순간 칼날이 날 스쳤다. 라인 클리어. 슛. 깔끔하네. 마음이 따뜻해지는 라인 클리어였다. Top 가자. 이거 짜오 탱템 아니잖아. 녹일 수 있어. 깊게 들어와, 깊게 들어와. 그렇지. 어? 궁 썼네? 야, 궁 쓰면 곤란한데. 어? 야, 얘는 뭐 장막도 있고 뭐 많네 뭐가? 너는 말이야.
아, 짜, 짜, 짜오가 세네. 와, 타워딜 진짜 많이 넣었다. 지금 이십일 분인데 이것만으로 이천을 넣었잖아 지금. 좋아서 top 가자. 이거 그냥 깰 수 있는데. 이거 일단 한번 이렇게 써. 이렇게 한번 쓰고 라인 클리어 한번 해주고, 이거는 그냥 이제 그냥 부수면 돼요.
냥냥.
가서 철거를 켜. 철거를 킨 다음에 빵.
양어때?
오케이, 그렇지. 야스오를 야왁짓, 티왁짓을 넘어섰죠. 야스오의 원한이 많기 때문에. 한대 궁 썼어. 곤란, 곤란, 곤란. 딜이 안 들어가네. 잡! 어!
No, God!
어! 이걸! 야, 여기 주유소야, 주유소. 야, 주유소냐 이거? 야. 아니 근데 상대팀에 사실상 장막이 두 명이거든요. 야스오 장막, 짜오 장막. 이게 원거리가 다 막혀버리니까 내가 바보가 돼버리네 그냥. 그리고 짜오가 잘 크기도 했어. 어? 카이산 녹일만 하던데? 얘 몸이 약해. 카이사 따라가자. 딱이다 지금. 룰루가 지금 마크를 안 해.
Nope. Nope.
어? 바론을 갔다고요? 지금 바론을 가시면 안 되는데? 이거 곤란하네 이거. 어, 잡을만하네. 아, 점멸 써야 돼? A. 어? 이큐. 아, 너무 힘들게 잡았다 야. 야, 근데 얘네 바론인데 시간 벌고 있지. 그렇지, 시간 벌어. 내가 깨면 되자. 내가 깰게, 내가 깰게. 자, 기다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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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양어때?
와! 좋아, 좋아. 이거거든. 야, 나 죽더라도 그냥 깨고 죽을게. 됐어. 라일라이 터트려주고 슬로우죠. 됐죠? 와, 살아버렸네. 세이프. 됐어. 모든 건 계획대로. 자, 이러면 전 자연스럽게 top 타워를 밉니다. 아. 야, 근데 얘넨 바론을 먹었는데 뭐 하나도 효과를 못 봤네. 기 모으죠? 모으죠? 와우. 와우. 와, 그냥 이거 때려놓고 가면 반피인데? 나오, 나오세요. 이거 제가 부수겠습니다. 이거 솔, 솔타워 할게요. 솔타워. 솔타워 돼. 에헤, 이거 어, 숟가락 얹으시는 거예요, 이거? 아니지? 빵. 와, 한 번에 들어갔으면 더 셌겠는데? 아, 진짜 타워 사라져. 얘 더블 쓰면 사라져요, 이제. 자, 이름 차례. 팡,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음, 아무도 못 본 척 하자. 못 본 척 하자, 이거. <coughs> 아, 좋았다. 야, 이거 진짜 좋다. 어, 저는 끝까지 타워만 노렸던 거죠. 왜냐? 오늘은 철거 이즈리얼이니까. 예, 컨셉 지켰지. 자, 보겠습니다. 딜량 이 등이죠. 그리고 포탑. 내가 다 부쉈지. 내가 내가 타워 다 부수고 다녔지 이거. 음, 그죠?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은 남기셨어요? 댓글 남기라고요. 댓글요. 이번 영상 이천 개 가볼까요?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일 퍼센트만 남기셔도 예, 가능합니다.